하기스 뉴 네이처메이드 밴드형 기저귀 2단계는 아동 공용으로 총 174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조국은 대한민국이며 2024년 8월에 생산된 신제품입니다. 이 기저귀는 부직포와 고흡수재를 사용하여 피부에 자극이 없고 흡수력이 뛰어나 밤새 뽀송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약간 넉넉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활동량이 많은 아기에게도 적합합니다. 허리와 허벅지 부분의 밴드는 탄력있게 설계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소변 알림줄과 냄새 차단 기능 덕분에 실용성 또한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하기스 뉴 네이처메이드 기저귀는 우수한 흡수력과 편안함을 제공하여 아기의 피부 건강을 지켜주는 믿음직한 제품입니다. 하기스 맥스드라이 밴드형 기저귀는 3단계로 남녀 공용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144매의 대용량으로 제공되어 경제적이며 흡수력과 편안함이 뛰어나 많은 부모님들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제조국은 대한민국이며 부직포와 고흡수재를 사용해 아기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크기는 446 곱하기 259 곱하기 392mm, 중량은 4797g으로 적당하며 아이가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된 밴드형 디자인입니다. 특히 빠른 흡수력 덕분에 밤새 보송보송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 아기와 부모 모두에게 안심을 줍니다. 사용 연령은 제품 설명에 따라 확인할 수 있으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KC 인증을 받은 품질입니다. 육아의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리베로 기저귀 밴드형 컴포트 7단계는 총 228매로 구성되어 있어 충분한 양을 제공하여 편리함을 더합니다. 사계절 사용 가능한 이 제품은 남녀 공용으로 설계되어 아기 피부에 부드럽고 통기성이 뛰어나며 흡수력도 우수합니다. 또한 탄력 있는 허리밴드는 아기의 자유로운 움직임을 돕고 물로션 처리된 원단은 자극을 최소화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저귀의 디자인도 북유럽 감성을 담아 세련된 느낌을 주어 부모님들의 마음에도 쏙 드는 제품입니다. 리베로 기저귀는 품질과 가격 면에서 우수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